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도니까 그에 맞춰서 별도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거고, 행성들의 움직임도 있고, 그 다음에 태양도 일 년에 그 일 년 주기로 위치가 이렇게 바뀌죠. 그런 규칙성들을 발견하고 나서 그 규칙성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만들어낸 게 바로 수학이죠. 모든 천체 움직임은 수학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지럽게 흩어져 있어 더욱 신비로운 밤하늘의 별. 이 사진들 도대체 어떻게 찍으신 건지 알려주실 분?
안녕하세요. 저는 천체사진가 권오철입니다. 밤하늘에 별을 찍는 게 제 직업입니다. 흔치 않은 직업이죠.
그런데 언제 처음으로 천체 사진을 찍고 싶다고 생각하셨나요? 별 사진을 찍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아, 제가 별에 처음 빠진 거는 책 한 권 때문인데요. 고등학교 때 별자리 여행이라는 책을 봤어요. 그 책을 보고 별에 빠졌는데, 어, 별은 따서 가질 수가 없잖아요. 찍어야 돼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카메라가 없죠. 대학교를 가고 나서 드디어 아버지 카메라를 뺏어다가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눈으로 보던 별자리를 사진에 담으며 별이 손에 잡힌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는 권오철 작가. 그럼 혹시 천체 사진가가 되기 위해 천문학과 혹은 사진학과로 진학하셨나요?
사실 저도 천체 사진가로 살고 있지만 뭐 천문학 전공도 아니고 사진 전공도 아닙니다. 하지만 천문학 전공자나 사진 전공자만큼 해당 분야를 공부했습니다. 뭐 잘 하려면 누구나 어느 정도 그, 그 이상의 공부를 해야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전공을 하면 조금 더 유리하겠죠. 하지만 네, 그만큼 공부를 한다면 굳이 그 학과를 나오지 않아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체 사진가를 직업으로 보지 않았던 시절, 조선공학을 전공하고 대기업에 취업했지만 좋아하는 것을 포기할 수는 없었는데요.
학교가 끝나고 직업인이 돼서 훨씬 더 많은 죽을 때까지 시간이 있는데 정말 시키는 거 하고 살 것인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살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답이 당연히 나오겠죠. 일단 좋아하는 게 직업이 됐을 때의 그 행복감은 정말 뭐 말할, 말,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죠.
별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사진들.
어떻게 찍으신 건가요?
아, 저기 촬영 장소는 거제도입니다. 어, 그 당시는 벌써 이십 년쯤 전이니까 필름 시절이었어요. 필름.
필름 카메라는 필름 한 통을 다 쓴 후 현상을 해야 해서 결과물을 바로 볼 수 없는데요.
별을 찍으려면 오랜 시간 노출을 줘야 됐어요. 카메라를 고정시켜 놓고 가만 놔두면 별이 흘러간 궤적이 찍힙니다. 여기 오리온 자리 별들이 뜨고 있고 아래쪽에 불빛들은 어선 불빛입니다. 어선이 지나간 흔적도 필름에 이렇게 기록이 된 거죠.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망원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도저히 제가 이길 수 없는, 제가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습니다. 너무 잘 찍는 친구가 있어요.
네? 그 친구는 도대체 누구죠?
저 위에 살고 있어요. 허블 우주 망원경이라고. 최근에 그 친구보다 더 센 애도 나왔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 얘들이랑 경쟁해서 도저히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 이길 수 없는 경쟁자도 있지만 권오철 작가가 망원경을 쓰지 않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내 눈으로 직접 본 밤하늘, 내 눈 시야에 꽉 차는 그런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이 더 와닿더라고요. 오히려 인간의 눈으로 보는 그런, 넉넉히 보면 굉장히 넓은 면적을 봅니다. 저건, 어, 전북 고창에서 촬영한 사진인데, 어, 한때 저 우주와 어떤 배경이 잘 어울릴까 생각을 했어요. 전북 고창에서 이렇게 당산나무와 함께, 어, 북쪽 하늘의 일주운동을 찍었죠. 그래서 북극성 주변으로 별들이 도는 것처럼 촬영이 되어 있습니다.
북극성을 포함해서 모든 별이 하루에 한 번씩 천구의 북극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별의 일주운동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천체들이 언제 어디에 뜰 줄 미리 알고 사진을 찍는 건가요?
특히 뭐 천체 같은, 천체 사진 같은 경우는 천문학, 그러니까 별, 우주를 잘 알아야 되죠. 근데 수학이 기본이 됩니다.
네? 수학으로 천체의 움직임을 미리 알 수 있다고요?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 돌죠. 이십사 시간에 삼백육십 도를 돕니다. 그러면 한 시간에는 나누기 이십사 하면 십오 도를 돌죠. 그래서 궤적의 길이를 북극성에서부터 이렇게 각도를 재보면 십오 도다. 그러면 아, 이건 한 시간 찍었겠네? 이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여기 천체의 움직임과 수학이 만나 만들어진 독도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 사진은 어떻게 찍었는지 사진 속 비밀을 함께 알아볼까요?
다큐멘터리 촬영팀에서 독도를 촬영하는데 아주 특이한 걸 봤죠. 독도에서 촬영을 하는데 울릉도가 보이더라고요. 그때 그 생각을 했어요. 아, 독도에서 울릉도가 보이는 걸 보니까 울릉도에서도 독도가 보이겠구나. 그 유명한 그 오십 페이지 셋째 줄에 나온다는 그 울릉도 독도가 서로 보인다. 역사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울릉도에서 독도를 확실하게 찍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떠오른 생각이 있어요. 천체사진 찍는 사람들은 이 그 태양을 활용하는 사진을 가끔 찍습니다. 왜냐하면 태양이 너무 멀리 있지만 엄청 밝기 때문에 구름이 좀 껴도 태양은 동그랗게 보여요. 그래서 독도가 태양 앞에 올 때를 노리면 태양만 보이면 무조건 독도 같이 보이는 거예요. 첫 회 실패, 두 번째 해 또 실패, 어, 삼 차 도전에서 성공했습니다. 삼 차 도전. 제가 뭐, 무슨 실수를 했나 생각해 봤더니 아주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했는데 지구가 둥글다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지구가 둥그니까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독도가 수평선 밑으로 내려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독도가 보이려면, 울릉도에 독도가 보이려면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 그래서 그걸 계산을 해봤죠. 어떻게 하면 높이를 알 수 있을까? 아, 쉽더라고요. 피타고라스 정리로 해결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직각삼각형 빗변의 길이, 그 피타고라스 정리가 왜 여기서 나와요?
독도까지 거리가 구십 킬로미터 가까이 됩니다. 정확하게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그 다음에 그 인터넷 지도에서 찍어보면 독도의 폭이 나와요. 울릉도에서, 울릉도에서 보이는 독도의 폭이, 어, 어, 사백팔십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지구 반지름을 밑변, 독도에서 울릉도까지의 거리가 높이, 울릉도에서 독도가 잘 보이는 높이를 H라고 할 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울릉도에서 독도가 보이는 최적의 높이는 약 육백삼십오 미터. 그렇다면 울릉도에서 육백삼십오 미터까지 올라가지 않더라도 독도가 보이는 최소 높이는 얼마일까요? 여기서는 수평선을 생각해야 합니다. 지구 반지름 길이와 독도의 높이를 합한 값을 빗변, 수평선에서 울릉도까지의 거리는 디 원, 수평선에서 독도까지의 거리는 디 투로 두면 울릉도에서 독도가 보이는 최소 높이 H는 얼마가 나올까요? 지구 반지름이 육천삼백칠십팔 킬로미터이고 독도의 높이가 백육십팔 미터, 즉 영 점 일육팔 킬로미터이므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디 투의 거리는 사십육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는데요. 이때 울릉도에서 독도까지의 거리가 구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에서 사십육 점 사 킬로미터를 뺀 사십삼 점 육 킬로미터가 디 원의 거리가 됩니다. 따라서 울릉도에서 독도가 보이는 최소 높이 H를 다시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면 영 점 일사구 킬로미터, 즉 백사십구 미터가 되죠.
그럼 울릉도에 백사십구 미터 이상 육백삼십오 미터 이하의 높이로 올라가면 독도가 태양 안에 쏙 들어간 일출을 찍을 수 있는 걸까요?
그리고 나서 한 가지를 더 계산한 게 뭐냐면 태양과 독도의 크기, 크기가 어느 정도, 서로 어느 정도 될 거냐, 이제 독도가 태양 대비해서 어느 정도 크기로 보일까, 이거를 사전에 계산을 해야 했어요. 거리가 알고 있고 크기를 알고 있으면 보이는 시직경, 이건 삼각함수로 알 수 있습니다.
달, 태양, 행성, 외부 은하 등의 크기와 지름을 관측자가 측정한 각도로 표현한 것을 시직경이라고 하는데요. 태양의 시직경은 영 점 오 도이고 삼각함수를 통해 계산하면 독도의 시직경은 영 점 삼 도가 됩니다.
아, 태양이 영 점 삼, 영 점 오 도인데 독도가 영 점 삼 도면 저, 저 그림처럼 태양 안에 독도가 쏙 들어가겠구나. 아, 이 생각을 한 거죠.
수학적 상상력에 완벽한 날씨가 더해져 이천십사 년 십일월 오일 아침 여섯 시 사십삼 분 울릉도 약 사백 미터 높이에서 완벽하게 찍을 수 있었던 독도 일출 사진.
부속섬이라는 개념이 옛날 사람들은 보여야 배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일본 오키섬에서는 독도가 안 보이죠. 그러니까 부속섬이라고 주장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영토라고 주장할 수도 없는 거죠. 울릉도에서 독도가 서로 보이니까 독도가 울릉도의 부속섬이다 말이 됩니다.
사진이 찍힌 과정을 들으니 천체 사진이 더욱더 생생하게 다가오는데요. 그런데 수학을 꼭 잘해야 천체 사진도 잘 찍는 건가요?
내가 정말 어, 우주에 대한 감각, 그 다음에 그 남다른 감각이 있어도 되고, 아니면 끈기가 너무 좋아. 그래서 내가 가진 그 능력을 잘 활용을 하면 꼭 수학이 아니더라도 그 분명히 그 맞는 분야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누구라도 내가 잘하는 분야가 있을 겁니다. 그 분야를 잘 개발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수학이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천체 사진 찍을 때 수학을 잘 알면 어, 뭐 마이너스 되는 건 절대 없죠. 도움이 되는 건 많이 있습니다.
카메라 기능들도 많이 좋아지고 있는 요즘, 앞으로 천체 사진가의 전망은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천체 사진가는 국내에는 저 한 명이고 해외도 이 천체 사진으로 밥벌이 하는 사람은 이 정도밖에 안 돼. 열 명 정도? 손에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이 작아요. 하지만 누구나 좋아하는 걸 하면 잘할 수 있고, 그리고 잘하게 되면 그걸로 돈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직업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를 잘하게 되면 굳이 밥 먹는 건 걱정 안 해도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건 해봐야 돼요. 천체 사진을 하고 싶다면 일단 카메라를, 어, 카메라가 아니더라도 핸드폰으로라도 찍어보는, 그러니까 경험을 해봐야 돼요.
천체 사진가로서 앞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을까요?
내가 느낀 밤하늘의 경이로움을 내 사진을 통해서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찾아낸 게 천체 투영관입니다. 이 밤하늘의 이 경이로움이 제대로 전달될 수 있는 그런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거죠. 그거 다 만들려면 최소 한 십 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진정한 꿈은 내 경험이라는 그 경계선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다는 게 안 해보면 몰라요. 어, 해보니까 아, 나, 내 한계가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계를 느낀다고 해서 너무 좌절할 게, 게 아닌 게, 하다 보면 원래 하고 싶은 거 옆에 진짜 하고 싶은 게 숨어 있을 수 있어요. 네, 하고 싶은 건 계속 해봐야 정말 내가 원하는 걸 찾을 수 있게 됩니다.